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월 19일 화요일 아침 이슬 묵상 시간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다니엘서 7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몇 구절을 이렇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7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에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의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불려 몰더니 큰 짐승 넷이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그 다음에 9절 10절 두 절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흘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이요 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5절에서 17절까지인데요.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자들 중에 하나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짐승은 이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굳이 잡자면 세상 나라들의 심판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세상 나라들의 심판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다니엘서가 이제 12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장부터 6장까지 그 딱 절반은 스토리로 되어 있어요. 이야기죠. 이 오늘서부터 시작하는 7장부터 12장까지는 환상, 다니엘이 꿈에 받은 환상, 이 환상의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1장부터 6장까지 보시면은 그 세계에서 일어날 왕국들에 관한 예언이잖아요. 그게 이스라엘에만 국한된 게 아니거든요. 기록되기를 대개 다 히브리어로 구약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전 세계에 일어날 앞으로 세계 역사에 관한 예언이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외에 모든 그 지방에 있는 바벨론 사람도 읽을 수 있도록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그것이 특이합니다. 오늘 7장도 말이죠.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거든요. 이 예언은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이스라엘에게 속한 것을 넘어서 온 세계 앞으로 올 세대에 대한 그런 예언이기 때문에 아람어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이건 참 하나님의 놀라운 배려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7장을 조금 요약해 보면 이래요. 1절부터 8절까지는 그 다니엘이 꿈에 받은 환상을 오늘 얘기했잖아요. 대략 진술한다. 자기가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9절부터 14절까지는 그 흰 옷을 입고 영광스러운 보좌 가운데 임하시는 그 인자의 모습이 여기에 기록돼 있어요. 그런데 이 인자의 모습은 마치 계시록에 기록된 그 인자의 모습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그의 모습과 그의 영광과 그의 심판의 그런 아주 majestic한 장엄한 모습은 계시록에서 온 우주 인류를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보여주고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할 때에 이와 같은 다니엘의 그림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을 묘사했다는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15절부터 이제 끝까지 여러분 28절까지는 앞에서 받은 그 꿈에 대한 해석 때문에 굉장히 근심하고 번민하는데 그 하나님의 천사 중에 한 사람 앞에 가서 이게 무슨 뜻이냐 물어보는 장면, 그리고 천사가 그 뜻을 해석해 주는 장면이 참 어메이징합니다. 물론 이 천사는 가브리엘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9장에도 나타나고 가브리엘이 10장에도 나타나서 이 기도하고 번민할 때마다 꿈과 이상을 해석해 주는 그런 하나님의 천사인데, 그 천사가 그 꿈을 환상을 해석해 주는 그런 방면입니다. 그 네 가지 여기 짐승이 나왔다 그랬는데 기본적으로 느부갓네살이 바벨론 제국을 창건하면서 꾸었던 그 신상의 꿈 있지 않습니까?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 금으로 되어 있고 은으로 되어 있고 놋으로 되어 있고 배 부분은, 그리고 다리와 종아리 부분은 쇠와 철로 되어 있는 그 앞으로 일어날 네 왕국에 관한 예언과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주셨던 그 꿈이 이제 벨사살 왕에게서 다시 확인되는 거죠. 이 벨사살과 느부갓네살의 차이는, 벨사살은 여러분 주전 551년이면 553년이거든요. 느부갓네살은 창건이 주전 605년이고요. 그리고 그 다니엘서 2장의 꿈을 꾼 것은 어라운드 주전 603년, 그러니까 이게 한 50년의 차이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그 느부갓네살의 초창기 시절에 그 앞으로 일어날 예언을 다니엘을 통해서 해석하게 하셨잖아요. 이 벨사살 왕은 다니엘의 외손자예요. 어머니가 이 느부갓네살의 딸이라고. 이 벨사살 왕 때 다시 한번 그 꿈이 확인되는, 그 두 번 꿈이 확인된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미래 역사가 이 꿈으로 확정됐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여기서 그런 의미에서 네 왕국이 나타나는데 그 네 왕국은 바벨론서부터 시작해서 로마까지, 바벨론, 그 다음에 바사메데, 그 다음에 헬라 제국, 그리고 이제 로마 제국, 이 네 왕국을 상징적으로 이 동물의 모양으로 느부갓네살의 꿈에는 그 신상의 금의 그 금속의 종류로 이것이 상징되었다면은 여기서 네 짐승으로 다시 한번 다른 상징으로 보여지는 거죠. 첫 번째는 사자와 독수리 같다. 바벨론은 그 상징이 사자로 돼 있어요. 이런 고고학적인 문헌이나 발견해 보면은 바벨론은 사자와 같은 모습이 있거든요. 여기 보니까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다. 여러분, 사자가 가장 강한 짐승의 왕인데 독수리는 그 공중의 왕 아닙니까? 사자와 독수리가 겹쳤으니까 이거 얼마나 파워풀한 왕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날개가 뽑혔다는 것은 그 권세가 금방 이제 무너지게 되는 그 이야기고, 이 곰과 같은 두 번째 짐승은 고레스를 대표하는 바사 메대 왕국이 되겠고, 거기에 보면은 이 몸 한쪽이 들었다. 몸 한쪽이 들었다. 이게 두 나라 바사 메대거든요. 바사 메대인데 사실은 메대가 강한 나라였는데 고레스가 바사에서 나왔잖아요. 바사가 메대를 합병 통합하면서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먹은 거죠. 그리고 이 큰 나라가 강성한 왕이 된 그 모습을 보여주고, 그 입 사이에는 새 갈빗대가 물렸다. 이것도 그 바사 왕 고레스가 정복했던 세 가지 큰 전쟁의 승리를 예언해 주는 거예요. 표범과 같다. 이거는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을 이야기하고, 네 날개가 달렸다고 하는 것은 알렉산더 대제와 더불어서 같이 정복 전쟁을 일으켰던 네 장군들, 알렉산더가 요절한 이후에 그 나라가 네 개로 나누어져서 디아도키라고 그러죠. Successors, 후계자들. 그래서 나라가 이 네 개로 나누어지는데 그 모습이 여기 굉장히 빠른 속도로, 표범이 그러지 않아도 빠른데 말이에요. 날개가 달렸으니까 얼마나 빠릅니까? 여러분 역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알렉산더 대제가 이 마세도니아 지방에서 일어나가지고 인도 국경까지 얼마나 초스피드로 전 세계를 정복했는지 여러분 아시죠? 그 모습이 여기 다 드러나는 거예요. 마지막에는 이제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짐승은 여기 보니까 다른 무슨 이렇게 짐승의 모양은 나와 있지 않은데 굉장히 무섭고 놀랍고 강한 이빨을 가지고 부수고 씹는다. 아주 강력하고 잔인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같은데 다른 점이 하나가 있다면 2장의 느부갓네살의 그 신상의 꿈과 다른 점은 그 왕국의 신상들이 큰 다듬지 않은 아주 돌이 나와서 신상에 부딪히니까 그 신상이 산산조각 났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이 7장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되신 인자가 나타나서 이 세상의 나라들이 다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이 여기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장에 나타나는 다니엘의 예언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 시작하실 때 마가복음 1장 15절을 보니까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The kingdom of God has come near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세상의 나라들의 흥망성쇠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나와서 이 세상의 나라들을 다 심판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설 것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로 이루어지는 보이지 않지만은 영적이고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것은 바로 로마 제국 다음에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신약의 세계, 여러분들과 나로부터 나를 포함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이게 놀랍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다니엘이 언제 사람이에요? 예수님 태어나기 600년 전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600년 동안에 일어날 세계 역사와 그 다음에 일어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예언했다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이 아니면 이것은 알 수 없는 일이고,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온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뒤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도 나오거든요. 이 적그리스도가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굉장히 핍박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24절 거기 보시면 나와 있어요. 마지막 때에 일어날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몇 가지로 예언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신성모독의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두 번째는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을 잔인하게 조직적으로 핍박할 뿐 아니라, 세 번째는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모든 시스템 같은 것도 다 바꾸어서 하나님의 윤리, 도덕 이런 것들이 떨어지고, 마지막에는 보시면은 이 너무나 집요하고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조차도 거기에 컨트롤 당하고 거기에 조종당하는 그런 비극적인 역사가 있을 것을 우리들에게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 예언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 하신 예언과 같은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돼요. 마지막에 살아가는 여러분들과 나는 이 땅에 살지만은 이 땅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과 나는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이 다니엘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단은 교묘하고 또 때로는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신을 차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고 하는 사실, 그 영원한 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영광 올리는 여러분들과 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깐 한번 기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다니엘에게 주신 귀한 환상의 말씀처럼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며 이제는 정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며 어느 곳에든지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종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